오늘의 사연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십육 년 차 사십 대 남자이고 중학생인 아들과 딸이 있습니다. 제목 그대로 아내의 외도를 용서해 보려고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 우연치 않게 아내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친구 아버지 장례식장에서 친구를 위로해주고 있었는데 아직 장가를 안 간 회사 선배에게서 사진이 몇 장이 왔습니다. 지인들과 나이트에 갔는데 제 와이프로 보이는 여자가 다른 남자와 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와이프는 집에 있다고 하면서 잘못 본 거라고 선배에게 말을 하였지만 사진 속의 여자는 제 아내가 맞았습니다. 심지어 제가 사준 옷도 입고 있었기에 확실한 상황이었습니다. 아내에게 곧바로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고 한참이 지나서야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와서 씻고 나오느라 지금 핸드폰을 보았다면서 왜 전화했냐고 하더군요. 그냥 문 단속 잘하고 잘하고 말해주려고 전화했다고 하였습니다. 아내는 자기가 애도 아닌데 걱정하지 말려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전화 속에 작게나마 들리는 노랫소리에 더 확신을 하였고 너무 화가 나서 당장이라도 달려가고 싶었지만 아내도 한 번쯤은 일탈을 하고 싶을 때가 있을 것 같아 이해하고 넘어가려고 하였습니다. 그 후로 일주일쯤 지났을 때 제 친동생한테서 길거리를 지나가는데 우연히 음식점 안에 있는 것을 보았다면서 형수님 아니냐며 또 사진이 왔고 나이트 사진에 있던 동일한 남자와 음식점에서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형수가 바람이 난 것 같다고 말을 했다가는 집안이 난리 날 것이 뻔했기에 형수 사촌 오빠랑 만난다고 했다며 신경 쓰지 말고 가던 길 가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지랖이 넓었던 제 동생은 그 식당에 들어가서 제 아내와 내연남에게 인사를 하였습니다. 물론 그때까지만 해도 형수 사촌 오빠인 줄 알고 인사를 했고 저한테 이야기를 들었다면서 사촌 오빠 만나고 계신 것을 길 가다 우연히 봤다면서 그래도 봤는데 인사하고 가는 것이 맞는 것 같아서 들어왔다고 동생이 말했답니다. 동생 말로는 아내는 엄청 당황해하면서 얼굴이 새하얘졌고 내연남은 어찌할 바라는 몰라 하는 것이 너무 이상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인사하고 나오는 길에 저한테 다시 전화를 했습니다. 제가 그 상황을 다 듣자마자 동생에게 아내의 외도가 의심이 되던 상황이라고 말해주었고 동생은 바로 그 음식점으로 들어가서 내연남에게 누구냐고 소리치는 것이 핸드폰을 통해서 들렸습니다. 저도 곧바로 그 음식점으로 갔고 내연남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없었고 동생과 아내만 식당에 앉아 있었습니다.
동생은 혹시 몰라서 형수폰 가지고 있었다면서 저에게 바로 주었고 저에게 한심하다는 듯이 잔뜩 화를 내고는 가버렸습니다. 아내의 손을 잡고 집에 가자고 하자 아내는 미안하다며 펑펑 울기 시작했습니다. 집에 와서 아내의 폰을 열어보았습니다. 정말 몇 번이나 열어보고 싶었지만 진짜로 아내가 외도 중일까봐 무서워서 못 열었는데 외도했다는 사실을 인지한 다음에는 쉽게 열어볼 수 있었습니다. 내연남과 둘이 주고받았던 메시지들과 둘이 같이 찍은 사진들, 그리고 동영상들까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이것들을 보면서 우는 저를 보면서 아내는 잘못했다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잘못했다고, 자기가 미쳤었다고 몇 번이나 정리하려고 하였지만 내연남이 저한테 알리겠다는 하는 바람에 무서워서 가끔씩 만나주다 보니 이렇게까지 일이 커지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얼마나 되었냐고 묻자 육 년이 넘었다고 하였습니다. 아내의 폰은 제가 일단 가지고 있기로 하였고 당분간은 핸드폰 없이 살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내 스스로 더 이상 외출도 안하고 인터넷도 안 할 테니 정말로 내연남과 관계를 정리하고 싶었는데 내연남이 저에게 알린다는 말에 제가 알게 될까봐 무서워서 만나왔던 것을 꼭 믿어달라고 하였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집을 나와서 회사 근처에서 잠을 잤습니다. 다음날 회사 연차를 내고 변호사 사무실로 가서 이 일을 상담을 받았고 일단 내연남을 고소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내와 이혼은 조금만 더 생각해보기로 하였습니다. 아내가 너무 밉고 화가 나지만 아직도 사랑하고 있고 제가 못나서 아내가 외도를 한 것 같아 제가 자신에게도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중학생이 되면서 한참 예민한 두 아이들을 생각하니 이혼을 쉽게 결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머리가 너무 복잡해서 며칠을 집에 들어가지 않고 회사 근처에서 잠을 잤습니다. 그러던 날 중에는 아내에 대한 배신감에 아내가 아닌 다른 여자와 관계도 가지는 것도 생각이 들었지만 차마 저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며칠 뒤 집에서 만난 아내에게 난 이번 일을 본 적도 들은 적도 없다. 다 잊고 살 테니 너도 잊어라. 그리고 앞으로도 평소처럼 아이들에게 잘해주고 반성하면서 살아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이 일을 꺼내지 않고 평소처럼 대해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오히려 평소보다 대화도 늘리고 같이 영화도 보러 가고 카페도 가면서 같이 지내는 시간을 늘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에 있는 그 생각들이 잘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그 내연남과 저희 집 침대에서 그 짓거리를 했다는 생각, 그 짓거리 중에 아내가 어떻게 반응했을지 드는 상상. 저와 아이들을 기만하고 미래를 즐겼다는 생각에 갑자기 참지 못할 만큼 화가 올라옵니다. 제가 아내 핸드폰을 가져간 지도 한참 지났고 적응이 되었는지 핸드폰 없이도 잘 지냅니다. 특별한 경우 아니면 외출도 잘 안하고 웬만하면 저와 같이 갈 때만 외출을 합니다. 물론 내연남과 완전히 끝이 났고 눈에 보일 정도로 저와 아이들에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내는 자기 잘못에 대해서 반성하고 노력하고 있는데 제 스스로 드는 나쁜 생각들 때문에 너무 힘이 듭니다. 친동생과 깊게 대화를 나누어 보았지만 이혼하라고 하더군요. 결국 제가 지치고 힘들어질 거라고 하면서 그런 생각을 어떻게 잊을 수 있고 시간이 지난다고 쉽게 해결이 되겠냐고 하였습니다. 동생 말이 전혀 틀린 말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 친동생처럼 이혼 이외에는 해결책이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혼보다는 가정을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큽니다. 아내의 외도 문제를 극복하고 그전처럼 잘 지내는 방법이 없을까요? 정말 이혼 이외는 답이 없는 걸까요? 이 문제를 이겨내는 방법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다 읽고 노력해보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